좋아요. 진짜 좋아요. 얘네 둘은 확실히 명불허전이에요. 좋은 건 좋은 것 같아요. 괜히 이름값 있는 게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베스트는 오늘. 보자. 뭐, 오, 몽페라 화이트가 20,000원이네? 어? 와, 이 생맛 전 행사를 안 하네 지금. 여기는 좀 비싼 거다. 그죠? 꺼내. 그래서 파이퍼 아이집도 싸다. 이건 뭐야? 루이 라뚜르 피노도 있네. 맥스 있다. 맥스리제르바 사면 되겠다. 지금 내가 사는 건 15,000원도 10,000원인데. 여기도 한번 보자. 와, 미카도 나와있네. 콩드리오도 70,000원이야? 어? 말도 안 돼. 레세르바 있다. 페데리코 레세르바. 레세르바가 좋을 것 같아. 여기 프랑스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짠. 레세르바. 안녕하세요. 와인디렉터 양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와인은 이마트 추천 top3! 제가 드디어 마트에 입성했습니다. 네, 이마트에 가서 큰 돈을 들여서 이마트에서 와인을 3병을 구매해 왔는데요. 제가 한 병씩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라주리즈사에서 만든 그 까베르네 쇼비뇽 100%예요. 이름은 맥스리제르바, 리제르바급 와인이고요. 이 와인에는 그런 속설이 있어요. 돈을 많이 쓰면 맛있어진다. 돈을 진짜 많이 쓰면 시설이 좋아지고요. 좋은 땅을 살 수밖에 없고 좋은 winemaker를 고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와인이 맛있어지는 거거든요. 이 에라주리주사 같은 경우는 칠레의 대통령을 배출해낸 집안이에요. 거의 뭐 금수저 집안이라.
이 다렌버그사에서 만든 쉬라즈고요. 빈티지는 2016, 그리고 쉬라즈의 메인 산지인 맥라렌 베일, 바로사밸리와 맥라렌 베일 이 두 군데가 이제 메인 산지인데요. 아주 전형적인 full body의 과일 폭탄, 산도도 좋고 밸런스도 좋고 거기에다가 풍성하고 리치한 오크향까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흠잡을 수 없는 전형적인 웰메이드 쉬라즈인데, 몽페라, 네, 들어보셨죠? 신의 물방울 좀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몽페라를 먹으면 귀에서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가 들린다. <laughs> 좀 허황된 소리긴 한데 <laughs> 25,000원임에도 불구하고 몽페라는 실패할 확률도 적고요. 인지도도 있고 맛도 괜찮아요. 솔직히 말해서 맛이 괜찮아요. 요거는 프랑스 와인 드시고 싶은데 고르기가 너무 어렵다. 그럴 때 그냥 몽페라 드시면 실패 확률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이건 누굴 줘도 맛있어 할 거고, 신의 물방울에 나온 와인 중에서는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몽페라를 골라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인디렉터 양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와인은 이마트 와인 top3! 저번에는 시간이 너무 늦어서 와인 소개만 하고 시음까지 이어지지 못했는데요. 오늘은 세 가지 와인 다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와인은 몽페라고요. 두 번째 와인 풋볼트 쉬라즈, 그리고 세 번째 와인 맥스리제르바 까베르네 쇼비뇽입니다. 제가 일단 오픈을 먼저 할게요. 그리고 맥스리제르바. 그리고 여기 이제 가운데 꽂을 때 이제 가운데 꽂으려고 이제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돌다 보면 제가 이제 이 레이블이 앞에 보이게 움직이지 말라고 했는데 돌리시다 보면 이게 딱 가운데 안 올 수도 있어요. 더 깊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정도 들어가면 뒤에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병을 좀 돌리셔도 돼요. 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 가운데 맞추기 되게 힘들어요. 잔을 3개를 준비를 할게요. 요거 붙여놓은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헷갈리지 말라고 잔에다 하나씩 붙여놨어요. 첫 향은 약간 아직은 15빈티지라든지 과일 향이 좀 나고요. 몽페라에서는 그 보르도 특유의 약간 그 쿰쿰한 냄새 살짝 나요. 그리고 풋볼트 쉬라즈 한번 볼까요? 확실히 쉬라즈답게 과일 향이 확실히 강하네요. 얘는 향에서도 그 스파이시함이 약간 느껴지고요. 그리고 맥스 얘는 조금 더 어린 과일향? 약간 익은 과일이 아니고 약간 풋과일 같은 느낌의 뉘앙스의 과일향이 좀 나요. 일단 마셔볼게요. 몽페라부터 마셔볼게요. 탄닌이 아직 좀 거칠고요. 아무래도 영한 빈티지고, 아무리 그리고 좀 저렴한 2만원대 와인이지만 그래도 보르도는 좀 빈티지를 탄다고 생각하거든요. 2015 빈티지는 굉장히 좋았던 해예요, 보르도에서. 그래서 그런지 아직 좀 짱짱하고요. 풋볼트 쉬라즈 한번 마셔볼게요. 바로사나 맥라렌 쪽 쉬라즈 마시면 입안에 딱 들어갈 때 약간의 그 미네랄 같은 짭조름한 맛도 있고요. 그것 때문에 그런지 더 부드럽고 두툼하게 느껴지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얘가 아주 전형적인 맥라렌 쉬라즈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어요. 과일향 엄청 강하고요. 산도도 몽페라랑 비교도 안 되게 좋아요. 근데 향이 지금 또 조금 닫혔어요. 약간 물비린내 같은 것도 좀 나고. 근데 이 잔이 굉장히 세심하게 닦은 거거든요. 잔 때문은 아닌 것 같고 와인에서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과일향이 한층 부드러워지고 약간 퍼퓸 같은 좀 화려한 꽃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붉은 꽃향 같은 계열의 향도 좀 나요 지금. 이번에는 맥스 까베르네 쇼비뇽 마셔볼게요. 맥스 리제르바는 아직도 향이 안 열리고요. 진짜 딱 보리차 향만 나는 것 같아요. 이상하네요. 향이 많이 안 올라오네요 계속. 다시 몽페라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게 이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과일 향은 좀 많이 빠졌고요. 연유 향이랑 그 치즈 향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 구리구리한 치즈 말고 크림치즈 같은 그런 고소한 향이 좀 많이 나요. 질감도 더 부드러워졌고요. 근데 진짜로 보르도 와인이라 그런지 단맛이 1도 없어요. 다 드라이지만 얘가 제일 덜 달아요. 확실히 단맛이 그냥 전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맛이 진짜 조금이라도 있는 게 싫으신 분들은 확실히 보르도 쪽이 잘 맞는 것 같아요. 향이 한층 부드러워졌고요. 풋볼트 쉬라즈 다시 마셔볼게요.
얘도 지금 왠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과일 향이 좀 잦아들었고요. 향이 좀 많이 빠졌네요. 스파이시한 향이 아까보다 많이 올라왔고요. 이게 화이트 페퍼보다는 블랙 페퍼 쪽에 가까운 것 같고 약간 감초 향도 좀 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쉬라즈가 산도는 제일 좋아요. 음식이랑 먹기에는 보르도 쪽보다는 쉬라즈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느끼한 육류나 좀 양념이 강한 것들과 먹기에는 쉬라즈가 확실히 제격인 것 같아요. 캠핑 가실 때 특히 좋아요. 이 스크류캡으로 되어 있어서 캠핑에서 먹는 음식들이랑도 잘 어울려요. 맥스 리제르바 다시 한번 마셔볼게요. 얼마나 변했는지. 과일 향이 얘는 좀 묵직한 과일 향이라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아주 잘 익었거나 아니면 좀 말린 듯한 진한 과일 향이 훨씬 많이 나요. 얘는. 이쪽 둘의 그 좀 fresh한 과일 향이랑은 좀 계열이 좀 달라요. 얘도 산도 되게 좋네요. 산도로만 보자면 얘네 이 풋볼트 쉬라즈랑 맥스 리제르바 까쇼가 산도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둘 다 산도도 되게 살아있고 이게 단순히 빈티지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산도도 살아있고 훨씬 마시기 좋아요. 생생하고 약간 얘도 이제 꽃향이 살짝 올라와요. 확실히 향이 화려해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첨잔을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와인은 첨잔하면 향이 좀 더 바뀌기도 하거든요. 다시 몽페라부터 첨잔한 다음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향을 한번 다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이게 양이 늘어나서 그런지 <laughs> 확실히 풍부해지네요. 예. 연유향도 훨씬 더 파워풀해졌고요. 붉은 꽃향도 약간 있고, 약간 어렸을 때 그 연필 깎아보신 분 계시죠? <laughs> 연필 깎았을 때 나는 그 나무나 그 흑연 냄새도 약간 나요. 강하진 않지만 살짝 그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다시 이제 이번에는 풋볼트 쉬라즈 다시 한번 향 맡아볼게요. 첨잔한 후입니다. 확실히 아까보다 양이 많아서 그런지 향이 더 강해졌어요. 근데 향이 바뀌진 않았지만 확실히 더 명료해진 것 같아요. 맥스도 마찬가지고요. 시간이 좀 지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0, 30분 경과한 다음에 어떻게 바뀌는지 다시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너무 안 바뀌어.
맞게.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 아까 잔에 따라 놓고 한 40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이제 어느 정도 열렸는지 다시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 몽페라인데요. 밀키한 향이 훨씬 강해졌고, 이게 <coughs> 보통 몽페라나 보르도에서 나는 향이 아닌데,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좀 향수 같은 되게 화려한 꽃향이 좀 나요. 원래 이쪽에서 나는 향이 아닌데 향 되게 좋네요. 아무 짓도 안 했고요. 그냥 잔에서 한 40분 정도 경과한 것 같아요. 향 되게 좋아졌어요. 굉장히 화려해졌고 진짜 향수 같아요. 이 입안에서 빨린 느낌도 확실히 좋아졌고, 근데 이게 힘이 빠졌다는 느낌이 아니고 탄닌도 훨씬 더 고와지고 좀 오밀조밀하고 좀 양도 많이 늘었고요. 산도도 훨씬 좀 라운드해졌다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palate도 확실히 발전을 했어요. 한 40분이면 이 몽페라는 잔에서 40분이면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풋볼트 쉬라즈가 얼마나 변했는지 한번 볼게요. 약간 야채 피망 냄새, 피망향이라고 그래야 되나? 약간 좀 신선한 야채향? Swirling 하니까 딸기잼 느낌도 좀 있고요. 그리고 건자두 느낌도 좀 있고, 약간 말린 장미향 같은 붉은 꽃향도 좀 나요. 그리고 초콜릿도 좀 있고 오크의 향이 있는데 좀 많이 태웠다는 느낌보다는 살짝 구운 듯한 오크 향? 삼나무 향 같은? 근데 그래도 과일 향이 훨씬 더 강해요. palate을 한번 볼게요.
Palate은 아까 몽페라는 좀 라운드해지고 부드러워지고 먹기 편해졌는데 얘는 향은 좀 더 풍성해지긴 했는데 palate은 아직도 단단해요. 탄니도 세고 산도도 높고 되게 이렇게 꽉 조여주는 느낌이 강해요. 힘은 확실히 쉬라즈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꽃향이 살짝 섞여 있네요. 이번에는 맥스리제르바 까쇼 마셔볼게요. 얘는 얘가 제일 단단한가요? <laughs> 어떻게 크게 변한 게 없네, 향이. <laughs> 아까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달라진 게 있다면 향이 좀 더 강해졌다는 거. 얘는 과일향보다는 이 부케가 더 강한 것 같아요. 이 오크의 그 태운 듯한 느낌이 세요. 그리고 꼭 그 토스트라고 하는데 그 빵을 구운 향 나잖아요. 우리 식빵 집에서 토스트 해 먹잖아요. 그 토스트를 세게 했을 때, 빵이 거의 탔을 때 나는 느낌? 오크 향이 세요. 그 정도로 탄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칠레에서 난다고 할 수는 있는데 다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이 와인이 조금 더 그게 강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노즈랑 palate이랑 진짜 다르다는 게, 얘는 노즈에서는 되게 단조롭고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좀 단조롭고 단순한 향이 나는데 palate는 그렇지 않아요. 과일 향도 많이 나고요. 그리고 아까의 그 좀 탄 듯한 그 오크 뉘앙스가 굉장히 부드럽고 다크 초콜릿보다는 얘는 밀크 초콜릿이 좀 가깝고 산도나 탄닌 이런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 셋 중에서는 입에서는 얘가 제일 좋아요. 입에서는 얘가 제일 좋고, 이 뭐야 이거 맥스리제르바 까쇼가 입에서는 제일 좋고, 이 코에서는 이 몽페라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코랑 입이랑 다른 것 같아요. 마셨을 때랑 향 맡았을 때랑 확실히 달라요. 근데 얘가 좋네요. 마셔보니까. 향만 맡았을 때는 이거 뭐지 그랬는데 마셔보니까 좋아요.
좋아요. 진짜 좋아요. 얘네 둘은 제가 이쯤에서 결론을 한번 내볼게요. 이거 뭐 기다리다가는 한도 끝도 없을 것 같고. <laughs> 이 몽페라는요, 안주 필요 없어요. 그냥 맨 빵이나 굳이 뭐 좀 나는 좀 먹어야겠다 하면 간단한 올리브나 크림치즈 정도면 아주 훌륭하게 먹을 수 있고요. 그냥 얘만 먹어도 괜찮아요. 예. 입이랑 코랑 너무 일관성도 있고 부드럽고 굳이 음식이랑 같이 안 해도 너무 좋을 만큼 와인이 잘 열려요. 그리고 몽페라는 그냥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풋볼트 쉬라즈와 맥스 리제르바 까쇼는 이 노즈가 솔직히 얘에 비하면 뭐 시간이 지나면 더 좋아질 수 있겠죠. 지금도 나쁘진 않은데 얘네는 입안에서 느낌이 너무 좋아요. 맛이 좋아요, 맛이. 그래서 얘네들은 육류나 뭐 육류가 좀 어렵다면 좀 향이 강한 치즈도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 파마산 같은 치즈도 얘네랑 먹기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한 뭐 핑거 푸드도 좋고, 기왕이면 얘네는 고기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양념이 세게 된 갈비도 좋지만 그런 거 집에서 좀 드시기 어렵다면 간단한 양념으로도 할 수 있는 불고기류랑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얘네 둘은 꼭 음식과 같이 하시면 훨씬 더 즐겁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쉬라즈나 원래 까쇼가 육류랑 잘 어울리니까요. 요거는 꼭 음식이랑 한번 매칭시켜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몽페라는 그냥 와인만 먹는 걸로. 아, 맛있어요 진짜. 제가 취향이 약간 프랑스 쪽이기도 한데, 근데 오늘 몽페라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와인은 저는 한 3번 정도는 똑같은 와인 마셔보라고 하는데, 마시는 장소, 마시는 사람, 마시는 음식에 따라서 맛과 향이 좀 다르게 느낄 수 있거든요. 본인 몸 컨디션에 따라서도 좀 다르게 느낄 수 있고요. 근데 몽페라는 제가 먹어본 지 꽤 오래된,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건데 너무 맛있네요. 오늘 잘 열렸어요 진짜로. 40분 정도 잔에서 익고 나서 제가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또 이제 불이 이렇게 swirling을 계속 했는데 급격히 좋아지기 시작해요. 향이 확실히 풍성해지기 시작했고요. 딸기나 체리 그리고 코코아 파우더 같은 또 다양한 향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도 베스트는 오늘 몽페라예요. 아, 몽페라 너무 좋네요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도. <laughs> 이게 하도 흔한 와인이라 이게 좀 이렇게 좀 스쳐 지나간 게 없잖아 있는데 확실히 명불허전이에요. 좋은 건 좋은 것 같아요. 괜히 이름값 있는 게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이마트 추천 와인 세 가지를 동시에 시음을 해봤는데요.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냐, 보통 이제 2만원대 가성비 좋은 와인 세 가지를 모두 시음을 해봤는데, 얘네들을 정말 맛있게 맛있을 때 드시려면 최소한 병 breathing 40분 기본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병 breathing이 지난 후에 잔에서도 지속적인 swirling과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지금 제가 해보니까 저도 솔직히 와인 다양하게 뭐 저가부터 비싼 것까지 좀 스펙트럼을 넘게 많이 먹고 있는데, 이 breathing만큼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얼마의 와인이냐 어떤 와인이냐도 중요하지만 이 와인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이 세 가지 와인은 최소한 병 breathing 40분 잔에서 지속적인 swirling을 해야 이 본연의 맛과 향을 느끼실 수 있다. 이 정도로 오늘 시음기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와인디렉터 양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